장제원 국회 행안위원장 후보자의 당선 인사가 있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제가 15년 전에 국회에 처음 들어왔을 때 선배님들이 상임위원장 하면서 방망이 두드리는 거 보고 아, 정말 나는 저거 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상임위원장이 돼가지고 이런 날도 오네요. 예. 제가 20대, 21대 국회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소수당이 돼가지고 상임위원장이 전부 다 민주당이 갖고 갔을 때 제가 나이가 제일 어립니다. 그 가장 어린 게 우리 유의동 의원이고 그다음에 하태경보다 몇 달 빨라요. 그리고 저라서 아, 상임위원장 이번에는 못하겠다. 사선 돼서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행정안전위원회 아무도 이렇게 신청을 안 해주셔가지고 왜 안 하실까 생각해보면 너 가서 잘 싸워라. 근데 상임위원장 싸우는 자리가 아닌데 큰일 났습니다. 기대에 부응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우리 행정안전위원회가 경찰개혁, 또 우리 윤석열 정부가 국정과제로 삼고 있는 지방시대, 또 안전대한민국을 만드는 중요한 상임위로 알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해서 우리 정부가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